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10월 3일 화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솔로몬 왕이 죽은 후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왕이 되기 위해 백성을 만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하나님 말씀의 순종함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로 살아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1절에 보시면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라 하였습니다. 솔로몬 왕이 죽은 후 그의 아들 르호보암은 세겜으로 갔습니다. 세겜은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65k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으며 여호수아 때의 종교 정치의 중심지였습니다. 65km라면 짧은 거리가 아니고 당시 사정으로 볼 때 하루 정도 여행해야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간 것은 백성들 앞에서 왕으로 추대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왕으로 추대되는 일은 백성들이 왕이 있는 곳으로 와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다윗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에 다윗이 있는 헤브론으로 백성의 모든 장로가 나왔다 했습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백성들이 모인 세겜으로 나아갔습니다. 이것만으로도 르호보암에 대한 백성들의 지지가 그렇게 견고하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 2절 3절에 보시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하였습니다. 세겜에 모인 백성들은 여로보암을 불렀습니다. 여로보암은 선지자 아히야로부터 하나님이 그에게 북쪽 10지파를 주겠다는 말을 듣고 모반했다가 애굽으로 피신했던 자였습니다. 그런 자를 백성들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과 만날 때 불렀다는 것은 이미 백성들의 마음이 다윗 가문에게서 멀어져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지난 40년 동안 이스라엘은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지혜로 다스렸습니다. 그래서 나라를 부강하게 세우고 또 부유하게 만들었는데 왜 백성들의 마음은 하나가 되기보다 오히려 다윗 왕가로부터 멀어지고 분열하라 하는 것입니까?
실제로 오늘 본문 이후에 이스라엘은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로 분열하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분열은 절대로 좋은 것이 아닙니다. 나라든 교회든 가정이든 분열하면 다 마이너스입니다. 모두 상처를 입고 모두 패배자가 됩니다. 왜 이스라엘은 이런 아픔과 고통을 겪게 되는 것입니까? 그 이유에 대해 열왕기상 11장 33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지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들이 나를 버렸다고 하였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버린 적이 없습니다. 그는 여전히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하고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하지만 그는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도록 허락하고 우상의 신전도 지어줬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게끔 만들었습니다. 더구나 그는 신명기 말씀을 따르기보다 자기 지혜와 욕심을 따라 이방 여인들을 사랑하고 또 애굽에서 말을 들여왔습니다. 무엇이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입술로는 주여 주여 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이에 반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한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성도는 날마다 자기를 돌아보아 자신이 말로는 주님 주님 하는데 정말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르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럴 때에 생각나는 죄는 속히 회개하고 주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힘을 주시도록 기도하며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3절 중반부터 4절에 보시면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백성들은 여로보암을 통하여 그들의 요구사항을 르호보암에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보시면 솔로몬 왕 당시 백성들이 얼마나 혹사당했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백성들은 그들에게 시킨 고역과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고역은 고된 사역이며 멍에란 일하는 소에게 채워 일을 부리기에 용이하게 하는 도구입니다. 그 말은 솔로몬이 백성들을 여러 가지 부역으로 불러내어 혹사시켰다는 것입니다. 본문 11절에 보시면 솔로몬 왕은 백성들을 채찍으로 징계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솔로몬 왕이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면서 실제로 채찍질했음을 의미합니다. 솔로몬 왕은 무엇을 한 것입니까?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고 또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성을 건축하는 일을 포함하여 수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를 위해 백성들에게 부역을 시켰는데 점점 강제적으로 노동하게 했고, 그러다 보니 백성들을 노예처럼 취급하여 무거운 멍에를 지게 하고 채찍질을 했다는 것입니다. 네, 솔로몬이 처음부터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어 기브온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리고 꿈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가 지혜를 구한 이유는 백성들 때문이었습니다. 열왕기상 3장 9절에 보시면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백성을 주의 이 많은 백성이라고 불렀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백성이라 하지 않고 주님께 속한 백성이라 했습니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내가 맡아서 돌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 바르게 잘 다스리기 위해 지혜를 구했던 겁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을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지혜도 주시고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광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지혜와 부귀와 영광으로 성도 짓고 일도 하다가 결국 누구를 혹사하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혹사하고 노예처럼 멍에를 메워 채찍질하는 이상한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이 수단이 목적으로 바뀐 모습입니다. 원래 목적은 백성인데 그 백성을 위해 벌린 건축사업과 여러 일들이 목적이 되어 백성들을 노예처럼 혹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에 수단이 목적이 되는 일이 없는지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즉 본질을 위해 비본질적인 것을 사용해야 하는데 이게 바뀌면 비본질적인 것을 지키기 위해 본질을 희생하는 이상한 모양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목적을 위해 삽니다. 그것을 위해 예배도 있고 봉사도 있고 전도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가 목적이 되고 봉사 자체가 목적이 되고 전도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수단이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은 예배 형식으로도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봉사도 수단이기 때문에 봉사의 과정은 정직하게 행해야 합니다. 바자회가 목적이 되면 바자회에 온 사람들을 돈으로만 봅니다. 하지만 바자회는 수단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이웃을 섬기기 위한 것이 목적이기에 서로 섬기고 격려하고 또 사랑하면서 행하는 것입니다. 전도가 목적이 되면 힘으로 지배한 나라에 사람들 모아놓고 예수 안 믿는다고 하면 다 죽이는 이상한 복음이 되어버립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목적을 잊지 말고 끝까지 충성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처음 주님을 믿고 사랑하며 충성하던 때에 그 마음을 잊지 말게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끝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